안녕하세요. 연천포크레인 하나중기입니다. 자, 오늘은 허브 오일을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허브 오일 갈 때 좀 편하게 저는 저만의 방식으로 하는 게 있는데요. 그거 한번 영상을 담으면서 뭐 오일 갈아 볼게요.
구독, 좋아요, 알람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.
자, 우선은 지금 앞바퀴 쪽에 오일을 넣으려고, 자, 이렇게 1.5리터에다가 오일을 부어놨어요. 그래가지고 요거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요거 하나 넣으면 딱 맞거든요. 그래서 오일 넣을 때 여기 지금 선이 있잖아요. 이렇게. 그래가지고 요 선도로만 이렇게 요만큼 이게 이제 바퀴가 돌아가면 요 라인까지만 이렇게 채우면 되거든요. 그래서 요거 하나 넣으면 거기 딱 들어갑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한번 넣어 볼게요. 자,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. 잠시만요. 자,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이게 입구도 딱 맞아요. 그래가지고 입구가 딱 맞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집어넣으면 아주 흐르지도 않고 딱 맞습니다. 어떤 분들은 요소수 주입구 있잖아요. 요소수 주입구로 해가지고 넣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렇게 해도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현장에서 갈 때는 이렇게 꼬부러져도 되고, 현장에서 갈 때, 사무실에서 갈 때도 마찬가지고, 이렇게 그냥 4개 싸가면 간단하게 오일 빼가지고 오일통에 딱 담아두고, 그리고 이제 담아두고서 이게 흐른 건 싹싹 닦고, 그렇게 해가지고 담아두고서 이렇게 차로 가져가서 하나 이렇게 두면 꽉 찹니다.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돌리면 지금 1.5리터짜리 하나 넣은 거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아까 보여드렸던 요 라인, 자, 요 라인에 일자가 되면 되거든요. 자, 다시 한번 장갑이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, 자, 오일이 나올라 그러죠? 우와, 오일이 나올라 그러죠? 그러니까 조금 더, 요 정도에서 살짝 더 들어간 거예요. 그게 요 하나가 1.5리터짜리가 요 라인보다 살짝 더 들어간 겁니다. 그러니까 조금 더 내려갔을 때 흘렀죠. 그래서 그 라인대로 조금 더 들어간 겁니다. 그래서 그렇게 저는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뚜껑을 닫고 이렇게 해서 살짝만 조여 놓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번만 살짝, 한 번만 이렇게 놓으면 안 셉니다. 자, 이렇게 해놓으면 끝이에요. 또 뒤에도 한번 갈아 볼게요. 뒷바퀴 할 때는 뒤에 바퀴가 이게 축이 하나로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를 수평으로 놔야 됩니다. 수평으로 놓고 나서 그리고서 풀어야 돼요. 안 그러면 이렇게 기울어졌으면, 이렇게 기울어지면 계속 일로 오일이 나오겠죠. 그래서 뒷바퀴 할 때는 통에 있기 때문에 수평을 잡고서 그렇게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오일을 빼고 있죠. 차체를 수평을 잡아 놓으니까 오일이 이렇게 확 나오다가 얼추 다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렇게. 그래서 차를 뒷바퀴 오일 뺄 때는 차를 수평으로 잡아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전에 저는 처음에 기사 탈 때 몰라가지고 차를 수평으로 안 놓고서 계속 오일이 많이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 유압유가 이 안에 들어가서 셀이 터지는 바람에 유압유가 들어가서 이제 그걸로 인해서 오버가 되는지 알고 그랬었는데 차를 수평을 안 잡아서 예전에 그런 실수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차를 수평을 잡아야 된다는 것을 이제 알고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차를 수평을 잡고서 그렇게 작업을 했죠.
자, 여러분들, 그리고 오일을 뺄 때 이제 그 마개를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쇳가루가 달라붙습니다. 근데 깨끗해요. 자, 깨끗하죠? 하나도 묻은 게 없이 깨끗합니다. 요것도 확인을 좀 해 보셔야 돼. 쇳가루가 많이 묻어 있으면 쇠가 어디가 뭐 단다거나 깎이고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걸 이제 오일을 자주 갈면서 그런 것도 체크를 하면 정비가 되는 거겠죠. 자, 여러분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 통을 넣을 겁니다. 마개 열고, 자, 한번 넣어 보자고요. 입구가 딱 맞아 가지고, 자, 이렇게 넣었죠. 자, 이게 입구가 아주 이렇게 딱 맞습니다. 자, 이쪽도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. 지금 보시면 쇳가루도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해요. 이렇게 돼야 됩니다. 자, 여기도 오일은 좀 깨끗한 것 같아요. 쇳가루도 없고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허브를 네 바퀴를 오일을 다 갈았습니다. 자, 이쪽 바퀴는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네 바퀴를 다 갈았습니다.
자, 이렇게 간단하게 오일을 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시청자분들도 어디 이제 이동하거나 뭐 하실 때 이렇게 한 번씩 하는 것도 편하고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복 많이 받으세요.